시민 여러분, 저 한번 도와주십시오. 이렇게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. 이렇게 정말 일하고 싶어서 고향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뛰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제 손 한번 더 잡아주십시오. 제가 이번에 삼선 국회의원이 되면 초선 국회의원들보다는 우리 순천 발전과 그리고 광양만권 활성화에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순천 의대를 포함한 우리 지역의 현안들 저 이정현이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크고 큰 이 사랑을 순천 발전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반드시 은혜를 갚겠습니다. 저 그동안에 너무 외로웠습니다. 새누리당 안에서 호남 사람으로서 누구 하나 저에게 따뜻한 눈길 하나 준 사람 없이, 누구 하나 제 손 한번 따뜻한 손 한번 잡아준 사람 없이 33년을 버티면서 너무도 많은 피눈물을 흘렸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 이제 고향에서 저 한번 챙겨주십시오. 우리 고향 사람들이 지난번에 저를 챙겨줬듯이 이번에 한 번만 제 손을 더 잡아주십시오. 제가 이렇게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는 고향 사랑을 정말 일로서 우리 지역 발전에 보답함으로써 제가 정치하는 보람을 느끼게 한 번만 더 도와주십시오. 저는 인물이 아닙니다. 저는 일꾼입니다. 시민 여러분, 저 한 번만, 진짜 저 한 번만 좀 도와주십시오. 저 일할 수 있도록 한번 도와주십시오. 지난 1년 8개월은 저에게 너무 짧았습니다. 저 한 번만 좀 더 도와주십시오. 저 일할 수 있습니다. 일할 능력도 있고 의지도 있고 비전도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이 제 손 잡아주십시오. 여러분이 한 번만 좀 따뜻하게 제 손 잡아주시고 저에게 한 번만 더 따뜻한 눈길 보내주십시오. 꼭 여러분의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